어둠 속에서 한 여자가 불안한 표정으로 휴대폰을 꽉 쥐고 앉아 있다. 휴대폰 화면이 불길하게 번쩍인다. 남자친구 빚 독촉. 카페에서 한 여자가 친구와 함께 핸드폰을 보고 있는데 불안한 기운이 그들 주위를 맴돌고 있. 분할 화면에서 냉혹한 인포그래픽은 전화번호 유출의 은밀한 경로를 드러냅니다. 어둑한 집 안에서 그 여성은 흔들림 없이 굳건히 서서 남자친구에게 진실을 요구하고 있다. 남자친구는 눈에 띄게 흔들리며 말을 더듬고 필사적으로 자신의 비밀을 숨기려 한다. 여자는 끈질기게 앞으로 나아가며 던지는 질문마다 그의 무너져가는 겉모습에 망치질을 가한다. 진실이 드러나기 시작하면서 긴장감이 감돌고 극적인 애니메이션 효과를 통해 시각화됩니다. 경찰서의 한 여인이 증거를 움켜쥔 채 도착합니다. 그녀의 얼굴은 공포와 결의가 뒤섞인 그림 같습니다. 경찰관이 차분하게 말합니다. 자리에 앉으세요. 모든 것을 말씀해 주세요. 여자가 속삭이며 목소리가 떨린다. 채권자로부터 협박 메시지와 전화를 받고 있어요. 무서워요. 경찰관은 그녀를 안심시키며 단호한 어조로 말합니다. 저희가 도와드리겠습니다. 가져오신 증거를 한번 살펴봅시다. 한 여성이 새 휴대폰을 들고 있고 그녀의 밝은 미소는 평화와 새롭게 찾은 자유를 발산합니다. 그녀의 이전 불안감은 이제 만족감으로 대체되었고 그녀는 나는 내 인생의 주인공이야. 짜증나는 드라마는 이제 끝났어. 라고 선언합니다. 새로운 시작이야. 그녀는 속삭이며 그 순간의 평온함을 받아들인다.